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강대웅.
신현호입니다.
오늘은 이야기에 앞서 퀴즈가 하나 있는데요. 짜잔! 이 눈 사진을 보시면 흰자 위에 뭔가가 보이실 텐데요. 이게 무엇일까요?
어딘가 부딪혀 생긴 멍이나 상처 또는 뭔가 눈에 들어가서 생긴 얼룩 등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정답은 바로 결막모반입니다.
결막모반이라고 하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하자면 우리 피부에 있는 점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결막모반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결막모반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눈의 흰자 위 결막에 생기는 점을 말하는데요. 악성 흑색종이라고도 하는 악성 결막종양과 그냥 우리 피부에 있는 점과 같은 양성 결막종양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결막모반은 양성 결막 종양인 경우가 많은데요. 피부에 있는 점과 동일하게 멜라닌 세포가 증식한 것으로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고 후천적으로 자외선 노출이나 물리적 자극으로 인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후천적으로 생기는 경우엔 호르몬의 영향으로 청소년기나 임신 시 생기거나 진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일반점은 통증도 없고 시력에 영향을 주지도 않기 때문에 본인이 괜찮다면 제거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일반 점과 다르게 통증을 동반한다거나 사십 대 이후에 생겼다거나 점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등의 증상이 있다면 악성 결막 종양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내원하여 조직검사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일반 점인 경우 예전에는 수술을 통해 제거가 가능했지만 최근에는 레이저를 통한 간단한 시술로 피부의 점을 제거하는 것과 비슷한 방법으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점이 결막이 아닌 공막 쪽에 있는 점이라면 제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흰자 부분이 아닌 갈색 동자에 생기는 점은 홍채 모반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진료를 통해서 점이 어디 위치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눈에 생기는 점은 검은색, 연한 갈색, 누런색, 붉은색 등 다양한 색상으로 나타나고 모양도 평범한 점 같은 콕 찍힌 모양부터 퍼져 있는 모양, 엉켜있는 모양 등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이때 점의 크기가 계속 커진다거나 볼록 솟은 모양 등 악성인 경우와 악성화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엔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볼록 솟은 모양이거나 혈관이 엉켜있는 경우엔 제거가 어렵습니다. 눈에 하는 시술인데 아프진 않나요?
결막모반이 있으면 시력 교정술을 못하나요?
시력교정술과 결막모반 제거를 동시에 받을 수 있나요?